수세기 동안 아이작 뉴턴 시대부터 우리는 질량을 매우 단순한 것으로 생각해왔습니다. 이는 물체에 얼마나 많은 물질이 들어있는지 또는 과학적으로 말하면 그 물체의 관성, 즉 속도 변화에 저항하는 능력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수레를 더 세게 밀어 움직이게 한다면 그 수레의 질량이 바로 당신을 방해하는 요소입니다. 그러나 20세기에 들어 입자 물리학이 발전하면서 이 단순한 개념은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우리 주변 세계의 질량 대부분, 즉 원자핵을 구성하는 양성자와 중성자의 질량이 우리가 이야기할 그 신비로운 입자와는 거의 관련이 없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히그스 보존입니다. 사실 여러분, 몸의 질량과 여러분이 보는 모든 것의 98%는 힉스 입자가 아니라 양성자와 중성자 내부의 더 작은 입자인 쿼크와 글루온의 결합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분할이 불가능한 기본 입자들, 예를 들어 전자, 쿼크, 중성미자의 질량은 완전히 다른 현상으로 밝혀졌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입자들이 질량이 없어야 한다는 점, 즉 빛의 속도로 움직여야만 우리의 최상의 물리 이론인 표준 모델의 모든 수학이 맞아떨어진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했습니다. 힉스 보손의 중요성을 이해하려면 기본 입자와 네 가지 기본 힘 중 세 가지 전자기력, 강한 핵력, 약한 핵력을 설명하는 우리의 최상의 이론인 표준 모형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표준 모형의 기초에는 대칭성 원리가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말하면 이는 물리 법칙이 어디서 언제 측정하든 동일하게 보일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수학적 아름다움과 대칭성을 유지하기 위해 이론은 모든 기본 입자, 즉 전자, 쿼크, 약력 매개체들이 원래 무질량이며 광자와 같이 빛의 속도로 움직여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이 요구사항은 특히 약한 핵 상호작용에 대해 큰 문제를 야기했습니다. 이 상호작용은 예를 들어 방사성 붕괴를 담당합니다. 그 매개체는 V 및 Z 벡터 보존이라고 불리는 입자들입니다. 이 보손들이 이론이 요구한 대로 질량이 없었다면 약한 상호작용은 전자기력과 마찬가지로 강력하고 장거리 작용을 했을 것이다. 그러나 현실에서 우리는 약한 상호작용이 매우 짧은 거리에서만 작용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왜 그럴까? 그 전달체인 V 및 C 보손이 실제로는 매우 질량이 크기 때문이다. 대략 양성자보다 80에서 90배 더 무겁다. 수학적으로 완벽한 표준 모델은 보손이 질량이 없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실험 결과 그들은 엄청난 질량을 가졌음이 밝혀졌다. 단순히 방정식에 질량을 수동으로 넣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이는 이론의 모든 수학적 대칭성을 즉시 파괴하여 무의미하고 작동하지 않는 이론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물리학자들은 방정식의 근본적인 대칭성을 깨지 않으면서도 이 입자들에게 자동으로 질량을 생성해줄 우아한 내부 메커니즘이 필요했습니다. 이 메커니즘이 바로 히그스장이었습니다.
이전 섹션에서 설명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피터 힉스를 비롯한 물리학자들은 우아한 해결책을 제안했습니다. 우주는 비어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힉스장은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 않는 에너지장으로 우주 전체를 채우고 모든 공간을 관통한다. 그것은 우리 주변, 우리 내부, 심지어 우주 가장 깊은 공허 속에도 존재한다. 사라지지도 꺼지지도 않으며 입자와 아주 특별한 방식으로 상호작용한다. 온 우주가 매우 특이하고 보이지 않지만 점성이 있는 매질로 가득 찬 거대한 수영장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힉스장입니다. 이 장의 핵심 특징은 항상 켜져 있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장, 예를 들어 전자기장은 공간의 전하나 자석이 없을 때 값이 0입니다. 과학적으로 말하면 그들의 진공 기대값은 0입니다. 하지만 힉스장은 다르게 행동합니다. 진공 상태에서 가장 낮은 에너지 상태에서도 힉스장은 0이 아닌 값, 즉 246 기가전자볼트를 가집니다. 이를 0이 아닌 진공 기대값이라고 합니다. 이는 마치 수영장 바닥이 평평하지 않고 그릇 모양을 하고 있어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상관없이 항상 동일한 0이 아닌 지점으로 흘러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려면 힉스장을 거대한 균일하게 분포된 홀로 상상해 보세요. 그 홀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군중은 지속적으로 수동적으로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광자 같은 입자가 이 홀을 통과하며 군중과 상호작용하지 않으면 마치 군중이 없는 것처럼 빛의 속도로 지나갑니다. 그 입자는 질량이 없습니다. 네, 그러나 입자, 예를 들어 외보존이나 전자가 이 홀을 통과할 때 그것은 군중과 상호작용하며 군중에 달라붙고 속도가 느려지며 저항을 받습니다. 바로 이 상호작용, 이 감속을 우리가 입자의 질량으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힉스장은 질량을 생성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입자의 질량 특성을 부여하는 상호작용의 매개체입니다. 상호작용이 강할수록 저항이 커지고 따라서 질량도 커집니다. 힉스장이 우주 전체를 채운다는 점을 확인했으니 이제 그것이 어떻게 입자의 질량을 부여하는지 설명할 차례입니다. 잠시 동안 질량을 물질의 양으로 생각하는 것을 잊어보세요. 기본 입자의 맥락에서 질량은 입자가 어디에나 존재하는 힉스 필드와 얼마나 강력하고 효과적으로 상호작용하는지를 측정하는 지표에 불과합니다. 이는 본질적으로 이 에너지의 바다를 통과할 때 입자가 받는 저항의 척도입니다. 입자가 힉스장에 더 강하게 매달릴수록 그 장을 통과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우리는 이 저항과 감속을 그 입자의 질량 증가로 인식합니다. 입자들은 힉스장과 서로 다르게 상호작용하며 이것이 그들이 서로 다른 질량을 가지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질량이 없는 입자는 광자입니다. 이 입자들은 필드와 전혀 상호작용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아무런 저항도 만나지 않고 필드를 통과함으로 가능한 최대 속도인 빛의 속도로 움직입니다. 그들의 질량은 0입니다. 질량이 작은 입자는 전자성 중성미자입니다. 이 입자들은 힉스 필드와 약하게 상호작용합니다. 그들은 마치 군중 속에서 쉽게 움직이듯 약간의 저항만을 받습니다. 바로 이 때문에 예를 들어 전자는 양성자보다 수천 배 가볍습니다. 질량이 매우 큰 입자들, 이 입자들은 히그스장과 매우 강하게 상호작용합니다. 그들은 말 그대로 그 안에 빠져들며 그쪽으로 끌려가면서 엄청난 저항을 받습니다. 이 때문에 바존과 Z바존은 믿기 어려울 정도로 거대해지고 탑쿼크는 알려진 가장 무거운 기본 입자가 됩니다. 요컨대 기본 입자의 질량은 그 자체의 선천적 속성이 아니라 힉스 필드와의 상호작용에서 발생하는 부수적 효과입니다. 강한 상호작용은 큰 질량과 같고 상호작용의 부재는 제로 질량과 같다. 따라서 이 필드는 질량의 창조자가 아니라 질량의 분배자로서 입자들이 필드와의 결합력과 강도에 따라 개별적인 질량값을 부여받게 한다. 입자가 필드로부터 질량을 얻는 메커니즘이 발견된 후 대중의 인식에는 혼란이 생겼다. 흔히 힉스 보존이 질량을 생성한다고 말한다. 이는 정확하지 않다. 명확히 하기 위해 종종 혼동되는 두 개념을 구분하는 것이 중요하다. 히그스장은 어디에나 존재하는 에너지 매개체로 기본 입자와 지속적으로 상호작용하며 질량을 부여합니다. 이는 앞서 예로 든 바다나 군중과 같습니다. 히그스 기본 입자는 히그스장 자체의 양자화된 진동입니다. 쉽게 말해 장 자체가 아니라 이 장을 따라 전파될 수 있는 파동이나 진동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바다의 물 히그스장은 배를 늦추는 저항과 질량을 만드는 것입니다. 힉스 바존 파동은 이 물 표면에 돌을 던졌을 때 생기는 물결입니다. 힉스 바존은 단순히 실험실에서 만들거나 장에 충분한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는 개별 입자입니다. 그렇다면 힉스 보손이 질량을 생성하지 않는다면 왜 필요한 걸까요? 그것은 힉스 필드와 그 특성의 존재를 직접 증명하는 증거입니다. 2012년 대형 강입자 충돌기에서 이루어진 이 발견은 표준 모델의 복잡한 이론적 구조 전체를 입증했습니다. 바존이 다른 입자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어떻게 붕괴하고 생성되는지 연구함으로써 물리학자들은 이 입자들이 힉스 필드와 얼마나 강하게 상호작용하는지 정확히 측정할 수 있으며, 이는 다시금 우리가 관측하는 바로 그 질량을 가지는 이유를 입증합니다.
따라서 바존은 오히려 탐사선이나 사자시저에 가깝습니다. 이 입자는 우리가 보이지 않는 매질의 특성을 측정할 수 있게 해줍니다. 바존 자체가 질량의 근원이 아니라 질량을 분배하는 메커니즘의 존재를 입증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힉스 메커니즘이 전자와 쿼크 같은 기본 입자들의 질량을 부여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상적인 물체의 질량을 살펴보면 놀라운 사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힉스 베이스는 전체 질량의 2% 미만을 담당합니다. 우리 우주의 물질 질량은 근본적으로 다른 두 가지 방식으로 형성되며 이를 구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본 입자의 질량, 이는 히그스장이 부여합니다. 이는 전자와 쿼크, 즉 기본 구성 요소에 해당합니다. 원자, 양성자, 중성자의 질량, 이는 강한 핵력과 에너지가 부여합니다. 이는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의 질량의 압도적 다수를 차지합니다. 그렇다면 부족한 98%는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답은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의 유명한 방정식에 있다. E는 AMC 제곱. 원자핵을 구성하는 양성자와 중성자는 세 개의 쿼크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들은 힘 전달 입자인 글루온을 끊임없이 교환한다. 이 글루온들은 쿼크들을 엄청난 힘, 즉 강한 핵력으로 묶어놓는다. 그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힉스가 부여한 쿼크 자체의 질량은 양성자 전체 질량의 약 1에서 2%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98% 이상의 질량은 쿼크의 운동 에너지와 글루온의 결합 에너지로 이루어진 엄청난 운동 에너지입니다. 이 에너지는 양성자 내부에서 끊임없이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양자는 본질적으로 미세한 부피에 갇힌 순수 에너지의 응집체입니다. 양자의 질량을 측정할 때 우리는 바로 이 에너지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는 모든 것의 질량은 압도적으로 대부분이 아원자 입자들을 함께 묶어주는 에너지입니다. 힉스 메커니즘은 단지 건축 재료인 쿼크들에게 미미한 초기 질량을 부여했을 뿐 우주를 무겁게 만드는 주된 작업은 강한 상호작용과 아인슈타인의 법칙이 수행합니다. 2012년 힉스 입자의 발견 이후 물리학자들은 탐색 단계에서 정밀 측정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현재 주요 과제는 힉스 바존이 각 개별 입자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정확히 측정하는 것이다. 우리 이론이 옳다면 입자의 질량이 클수록 힉스 바존의 참여로 생성되거나 붕괴될 확률이 높아져야 한다. 가장 먼저 수행된 가장 가벼운 측정은 중성미자, 이른바 제3세대 페르미온을 대상으로 했다. 탑쿼크는 가장 질량이 큰 기본 입자로 힉스장과 가장 강하게 상호작용합니다.
과학자들은 힉스 보존이 탑쿼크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가장 자주 생성된다는 사실을 신속히 확인했으며 이는 표준 모델의 예측과 완전히 일치합니다. Bottom 쿼크. 2018년 물리학자들은 처음으로 핍스 기본 입자가 bottom 쿼크 쌍으로 붕괴하는 것을 확실히 관측했습니다. 이 결과 또한 상호작용의 강도가 질량에 비례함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더 가벼운 입자들과의 상호작용을 측정하는 것은 훨씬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핍스 필드와의 결합이 더 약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가장 중요한 발견 중 하나는 제2세대 페르미온에 속하는 전자의 무거운 형제인 뮤온과 관련이 있습니다. 뮤온은 탑쿼크보다 훨씬 가벼우므로 힙스 베이슨이 뮤온과 반뮤온으로 붕괴하는 현상은 매우 드문 사건입니다. 약 5,000번의 붕괴 중 한 번꼴로 발생합니다. 콜라이더의 ATLAS 및 CMC 검출기에서 수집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통합함으로써 물리학자들은 이 붕괴를 처음으로 확실하게 관측할 수 있었습니다. 이 관측은 뮤온이 정확히 힉스 메커니즘을 통해 질량을 얻는다는 첫 번째 직접적인 증거가 되었습니다. 이는 이 세대 입자들에 대해서도 힉스 장과의 상호작용 강도가 정확히 그들의 질량에 부합함을 확인시켜 주었으며 이는 표준 모델의 승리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상호작용을 정밀하게 측정함으로써 물리학자들은 단순히 힉스장의 존재를 입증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 장이 우리 세계에서 질량을 어떻게 분배하는지에 대한 지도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힉스장에 알려진 기본 입자들의 질량을 부여한다는 것을 성공적으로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우주에는 훨씬 더 신비로운 것이 존재하는데 바로 암흑 물질입니다. 이는 우주 전체 질량의 약 85%를 차지하지만 빛과 상호작용하지 않습니다. 물리학자들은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폴리 힉스가 우리 세계인 표준 모델과 소위 암흑 영역 사이의 통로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일부 이론에 따르면 힉스 보존은 표준 모델에서 암흑 물질 입자를 감지하고 상호작용할 수 있는 유일한 입자일 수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이 장은 단순히 쿼크와 전자 질량을 부여할 뿐만 아니라 아마도 암흑 입자의 질량을 부여하거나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현재 대형 강입자 충돌기에서 가장 활발한 연구 분야는 힉스 입자에 보이지 않는 붕괴를 찾는 것입니다. 충돌로 생성된 힉스 입자는 거의 항상 우리가 감지할 수 있는 광자나 뮤온 같은 알려진 입자로 붕괴됩니다. 그러나 만약 하이크스 입자가 실제로 포털이라면 다음과 같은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즉 하이크스 입자가 암흑 물질 입자로 붕괴하는 것입니다. 이 암흑 입자들은 우리의 검출기와 상호작용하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하이크스 입자의 생성만 관측할 수 있고 마치 시야에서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는 그 붕괴 산물은 관측할 수 없습니다. 물리학자들은 이 부족한 충돌 에너지 조각을 찾고 있는데 이는 힉스가 암흑 영역과 소통한다는 설득력 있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더 대담한 가설은 암흑 바존 또는 암흑 광자의 존재를 제안합니다. 이는 암흑 물질 입자 사이에서만 작용하는 가상의 힘 전달체입니다. 이 암흑 바존이 존재한다면 우리의 V 및 Z 바존과 마찬가지로 힉스 장으로부터 질량을 얻을 수 있으며 우리 세계와 암흑 세계 사이에 간접적인 연결 고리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탐색은 전 세계적으로 진행 중이며 힉스 보손의 특성이 표준 모델의 예측과 조금이라도 다를 경우 이 숨겨진 거대한 실제의 존재를 시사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우리는 힉스 메커니즘이 놀라울 정도로 성공적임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물리학자들은 결코 현재의 성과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현대 콜라이더 실험의 주요 목표는 힉스장의 작동에서 가장 미세한 편차조차 찾아내어 표준 모델을 넘어선 새로운 물리학의 존재를 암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표준 모델에는 상호작용의 보편성이라는 엄격한 원칙이 존재한다. 이 원칙은 힉스장이 입자와 상호작용하는 힘이 그 입자의 질량에 정확히 비례해야 한다고 명시한다. 입자의 질량이 2배라면 힉스장과의 상호작용도 정확히 2배 강해야 한다. 물리학자들은 이러한 관계를 힉스 결합이라고 부르며 현재 이 관계는 극도의 정밀도로 측정되고 있다. 만약 과학자들이 실제 힉스 기본 입자와 어떤 입자 간의 상호작용이 예측된 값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한다면 이는 정말로 센세이션이 될 것입니다. 이는 해당 장이 보편적으로 작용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알려지지 않은 어떤 추가적인 요인이 이 입자의 질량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입자의 질량은 힉스만으로 형성되지 않습니다. 입자는 보이지 않는 가상의 장으로부터 추가 질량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자의 힉스 상호작용이 그 질량에 기반해 예상되는 것보다 약간 더 강하다는 것이 밝혀진다면 이는 초대칭이나 추가 공간 차원의 존재를 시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때문에 새롭고 더 강력한 검출기를 건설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입니다. 더 많은 데이터가 수집될수록 힉스 결합에 대한 측정은 더 정확해집니다. 현재까지의 측정 결과는 보편성을 확인시켜줍니다. 힉스장은 예측된 대로 정확히 작동합니다. 그러나 향후 실험에서 5%의 미세한 편차라도 발견된다면 질량과 힉스 입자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완전히 뒤집힐 것입니다. 이는 바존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며 훨씬 더 복잡한 우주 그림의 첫 번째 열쇠에 불과하다는 것을 증명할 것입니다.